요거다, 요거. 요걸로 갑시다. 처음 가는 거니까 얼만큼 셀지 몰라가지고 보기도 했어. 정확하게 못 보기도 했어. 살짝 그게 좀 있어.
Fear will best you! No challenge!
지금 그래가지고 좀 안전하게 하려는 것도 있고, 안전하게 하면은 조각 하나가 1딥 넘어가긴 하니까 잘 파밍만 할 수 있으면 상관없기도 하고. 안전제일. 조심. 하리둔 역병 운반자 쟤네들이 시체 터뜨리는 게 있어가지고 붙으면은 그 패턴을 안 쓰는데 약간 먼 거리에 있으면은 시체 터뜨리는 그거를 써가지고 조심해야 되고, 약간 살짝 시야 안 닿는 거리에서 그렇게 해버리면은 좀 빡세니까 빨간색으로 터지는 거 있으면 좀 빨리빨리 찾아야 되고. 저거 데미지가 살벌하게 들어와서. 그쵸? 약간 에센스가 좀 그 특정 옵션 하나를 붙여주는 게 아니라 그 속성의 옵션을 보장해주는 거라 가지고 막 엄청 좋다 느낌은 아니긴 하죠. 근데 그래도 약간 작업해서 템 만들 때는 써먹을 만해요. 또 좋은 베이스
Fortune favors me.
그거에다가 써먹을 만은 하고, 옵션 한 개씩 딱 붙어가면서 만들만은 하죠. 특히나 균열 반지 같은 거 작업할 때 좀 괜찮을 수 있고. 뭐 적당한 거에다가 한 3옵션 정도 어떻게 띄워가지고 할 수도 있고. 더 확률은 높으니까 원하는 걸로 뽑을 수 있을 만한 확률은 조금 더 있으니까. 오케이, 특수 어리띠, 에센스. 아하. 뭐야, 여기도 에센스 있네?
Hammer of the gods!
와, 잠시만, 조심. 조심하고 최대한 안전하게. 여기서 죽으면 최소한 1딥은 날리는 거야. 보스 잡았을 때 조각 주니까 최소 1딥은 날리는 거야. 신중하자. 그렇죠? 빡세긴 하죠. 기존에, 근데 약간 너무 기존에 죽어가면서 파밍하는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해버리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었나봐요. 약간 탱 안 챙기고 딜만 챙겨서 빠르게 하는 거, 그런 것 때문에 그거 제약 좀 두게 하려고 어떻게든 뭔가 해보려는 것 같은데, 일단 그런 빌드 안 하는 사람도 좀 짜증나긴 하죠, 그런 부분이. 막 좋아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러지 않으면은 아예 그런 식으로 플레이 해버리니까, 그런 빌드들만 하니까 어쩔 수 없이일 수도 있고, 뭐 다른 방법으로 그거를 어떻게 조절하기가 힘든 걸 수도 있고, 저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생각으로는. 둘, 셋. 어디쯤에 있을까? 정반대겠지? 입구에서 정반대 방향으로 가야 그게 있겠지? 여기 원형 있는 거 보니까 이쪽인가 보다. 여기다. 따다단, 따다단.
So, at the eve of the end, the demon of Atzoatl has finally come for me.
Hammer of the gods!
아니, 좀 맞아주라. 코리아니아. 좀 쉽게 쉽게 맞아주면 어디가 덧나니? 몰려오는 강타가 이럴 때는 훨씬 좋긴 한데, 이래서
Nothing can stand against us. Catalyze fusion.
맞추기가 훨씬 쉬워가지고. 으아, 잠시만, 이거 세다. 턴이 뭔지 정확히 모르긴 하는데
Survival requires brutal choices.
그래서 빡세긴 해.
You will burn.
Hammer of the gods!
우와.
A minor setback.
으아, 잠시만.
Unleashed.
세게 거긴 하다. 불러.
The ends justify the means.
한 번 더.
Inevitable. Inferno.
으아. 아, 근데 진짜 이거 패턴 보는 거 처음이긴 한데?
Let's see how you handle this.
<laughs> 액트에서 패턴 안 보고 넘겨가지고 재밌는데?
5 moves ahead.
I will crush you!
이거 일부러 좀 발동시키고 깔려있는 거 좀 정리해놓는 게 맞을 것 같아.
Behold. I've had enough of this. I can't give up. I must save my people.
아, 2페이즈 가자.
No, I will succeed.
덤벼라.
Yes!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There is no escape. The end of the world is nigh.
엄청 세긴 할 텐데 확실히. 근데 덩치가 커가지고 산산조각 여러 대 맞기는 해. 무조건. 그러기는 해.
I cannot allow you to interfere.
그게 장점이면 장점이고.
Let me show you what true intellect looks like.
오케이. 한 번 더.
Now you're within my grasp. I plan for every contingency. Self-destruction!
Self Destruction.
This is not over yet.
와우, 아프다.
I cannot let my efforts be in vain. I cannot allow you to interfere.
한 번 더. 한 번 더.
You think you can run? I will crush you.
산산조각. 산산조각. 신들의 망치. 산산조각. 기절 걸고 산산조각. 산산조각. 한 번 더.
You think you can run?
신들의 망치. 산산조각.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이 phase부터는 동작이 커져가지고, 피하기만 하면은 그거라서.